이어지는 주요 기업들의 소식들, 실적과 시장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기업은 힘스앤허스 헬스입니다. 힘스앤허스 헬스는 11월 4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주당 순이익은 10센트를 예상했으나 이를 하회한 9센트, 매출액은 5.9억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힘스가 노보노디스크의 출시 예정인 비만 알약을 원격 의료 사이트에 판매하는 방안을 협의 중이라고 밝히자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힘스는 노보노디스크와 아직 합의에 도달하지 않았다고 밝혔으며 노보노디스크와 힘스가 예비 협상 중이라고 블룸버그 통신이 밝히기도 했는데요. 리어링크 파트너스 애널리스트는 양사 간 파트너십은 힘스의 향상된 매출 활주로를 만들 수 있으나 더 많은 세부 사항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힘스는 그동안 탈모와 발기부전 치료제 제품군을 제공해왔으나 체중 감량 약물 판매에 몰두하기 시작했으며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의 주사제 공급 부족 기간의 대안으로 약물을 제공해왔는데요. 하지만 이제 공급 부족이 해소되면서 힘스 사업이 타격을 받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노보노디스크와 파트너십을 맺는 것은 전략적이라고 해석해 볼 수도 있습니다. 힘스앤드 허스 헬스는 온라인 의료 플랫폼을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의료 서비스 업종에 속하며 동종업계 기업으로는 비바 시스템즈, 필립스, 독시미티 등이 있습니다. 힘스앤허스는 더 나은 건강의 힘을 통해 세상이 기분 좋게 느낄 수 있도록 돕는 미션을 수행하는 선도적인 건강 및 웰니스 플랫폼입니다. 지금까지 주요 기업들의 실적과 시장 전망 살펴봤는데요. 계속해서 시장 흐름 주의 깊게 살펴보시죠.